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제 영상 중에서 장병내일준비적금 많이 보시고 질문도 많이 하셨는데요. 특히 가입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으셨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를 저도 좀 문의했고 일부 개선이 됐는데요. 그 이야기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장병내일준비적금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로는 대부분 은행에 가입, 가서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코로나 전에는 군부대로 그 은행에서 오셔가지고 가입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한 곳이 많아서 은행에 가입을 해- 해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 이제 휴가 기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몇 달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대리인으로 가족 중에 한 분이 대신 은행에 가셔가지고 어, 미리 가입을 해주시는 방법으로 지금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대리로 가입하려면 어, 병사와 그 대리인의 신분증이랑 가족관계 확인서랑 군인임을 증빙하는 가입 자격 확인서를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이 가입 자격 확인서를 받기가 이게 또 쉽지가 않아 가지고 몇 달 손해를 본다 이런 얘기가 많, 많았던 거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개선을 했습니다. 어, 뭐 이런 기사들도 많이 나왔죠. 네, 휴가를 나가서 은행 지점에 방문해서 가입해야 되는데 외출이 제한된 부대도 많았고, 그리고 원본을 필히 그 지참해야 되는데, 어, 부대 내에서 이제 워낙 그런 그 출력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어, 이, 이것도 이제 지연이 돼서 이제 쉽지가 않다라는 이제 의견들이 계속 전달이 되면서 지금 그 사월부터는 지금 이제 할 수 있을 거예요. 소속 부대 종이로 된 확인서 대신에 그 나라사랑 플랫폼에 들어가셔서 적금 자-, 가입 자격 확인서를 직접 프린트할 수 있, 있고 은행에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요게 이제 사실은 직접 프린트해서 부모님께 전달돼야 하는데 그거는 그래도 프린트만 되면은 조금 쉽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 내가 휴가를 나가서 가입이 어렵다 하면은 나라사랑 플랫폼에서 프린트 하셔가지고 가족에게 전달돼서 대리로 좀 가입을 해주십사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유월부터는 비대면으로 시도를 해보겠다. 원래 이게 삼월부터 하겠다고 했는데 계속 좀 늦어졌나 봐요. 유월에서 또 늦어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케이비는 지금 비대면 가입할 수 있게 유월부터 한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케이비는 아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한 군데는 늦어지면 어쩔 수 없이 조금 그 프린트 해가지고 은행을 방문하는 뭐 요런 방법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케이비에서 시도를 하면, 국민은행에서 시도를 하면은 이제 가입자를 뺏길 수도 <laughs> 있기 때문에 여러 은행에서 또 빨리빨리 발빠르게 비대면 가입을 하도록 어떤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른 은행들이 비대면 가입하게 되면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어, 지금 국민은행은 그렇게 하겠다고 했고, 나머지 은행 요거 잘 보시고 한 군데 은행도 어, 생각해 놓으셔서 두 군데 은행에 최대 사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가입하는 게 제일 좋겠죠. 자, 정리하면 사월 달에는 나라사랑 플랫폼에서 본인이 직접 프린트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가족에게 전달해서 대리로 은행 가입, 어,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유월에는 케이비은행 비대면 가입 가능하니까, 어, 그렇게 하시고 점차 늘어나겠지만 어차피 여기도 한 군데밖에 안 되니까, 어, 이제 한 군데는 좀 대리인으로 네, 대신 좀 가입을 먼저 하시거나 아니면은 휴가가 잘 맞춰진다 하면은 본인이 가셔서 은행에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어, 두 시, 두 개의 은행에 이십만 원, 이십만 원씩 해서 최대한 빨리 가입하고 절대 해지하지 않는다. 요것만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군생활 하세요.